쪽으로 한 1km 정도 가면 왜목마을에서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요. 이 아래가 해변이 그대로 있습니다. 카페가 문을 열은 건가? 내려가는 거구나, 카페가. 예, 제가 아까 저쪽에서 온다 그랬죠? 이게 해변이 저 왜목마을에서 이쪽으로 오게 돼 있는데 내려가면 뭐라 그러려나? 멋진 카페가 있는데 아이씨, 시간이 있으면 좀 들리겠구만. 바다다 카페. 지금 뭐 비 온다 손님 별로 없어 문 닫은 건지 저쪽에 블루비치 펜텔 저쪽으로 내려갔다 온 거고요. 여기까지 아마 계속 이어질 텐데 공터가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. 아까 이렇게 다 이어져 있네요. 이쪽 펜션이나 카페에서 해변을 잡고 있는 거고요. 저 앞이 왜목마을 해수욕장 있는 데고요. 여기가 지금 공터로 되어 있는데 누가 뭘 만들려고 하나 깎아냈네. 길을 낸 품이 저기는 아웃이고 여기까지 이렇게. 여기 옆이 장광인데 장광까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온 김에 뽕을 뽑겠습니다. 최양장이 여기 있나 보구나. 아, 여기 다 보이네. 아이씨. 여기 한 100m 정도 내려오니까 여기도 또 뭐가 있고 저 언덕에도 뭐가 계속 펜션들 짓고 있는데 여기도 카페가 있고 여기 뭐 국유재산이라고 돼 있네요. 예, 여기 도라 전까지가 갤러리 카페 당진 이야기 거기서 내려와서 있는데 거기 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변이 쭉 이어 있어서 장고항은 저쪽인 모양인데 넘어가야지 있나? 1.7km면? 와, 저기 큰 집 있는 데까지는 가봐야 되겠다. 아, 여기 이런 공간이 있었네요. 마을에서 이어지는 해변입니다. 예, 저 앞쪽에도 한 블록 해변이 있었고요. 예, 이렇게 쭉 해서 저기까지 해변이 계속 이어지네요. 그래서 장고항 가는 길인데 장고항은 언덕 넘자마자 있을 것 같고 여기를 뭐라고 이름이 있었는데 아까 예, 한번 찾아서 했을게요. 저기도 이렇게 카페촌이 있네. 이렇게 예쁜 해변이 있어서 개발 행위들을 하고 있는데 아직 덜 개발되어 있어서 예, 당진하고 서산에 사람들 많이 사니까 관심 가져볼 만하네요.
팔미 간재미국수 먹어봅니다. 살짝 매워서 사리 추가하고 따뜻한 국물 서비스로 둘 다 얻었습니다. 간재미국수 펜션. 여기 용무치항인데요. 예. 저 앞에 불빛 많은 데가 왜목마을 해수욕장 이고요. 그 옆쪽으로 이렇게 해안 따라 카페 펜션들이 잔뜩 있고요. 아직 해변이 석문 해안도로라 그래서 꽤 예쁜데 아직 완전히 개발되진 않고 띄엄띄엄 있는 곳이고요. 저 중간에서 간재미 회국수를 먹는 바람에 좀 어둡게 왔는데 이 해변은 나중에 와서 한 번 더 잘 정리해 봐야 되겠습니다. 좀 멋있네요. 그러니까 저 왜목마을 해관, 아니 왜목마을 해변 저 방파제에서 용무치항까지 해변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.